종료된다는 날짜를 파악하실 때 어느 시스템을 쓰느냐도 중요하지만 어느 서비스 팩을 설치했느냐도 굉장히 중요할 수 있다는 것이죠. 무엇을 할 것인가. 사실 1년 뒤에 세상이 큰일 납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아니라 마이크로소프트가 이렇게 분명한 타임라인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인포메이션 정보를 드리고 있으니까 고객 여러분들도 언제쯤 혁신을 어떤 방식으로 수용할 것인가에 대한 타임라인을 잘 계획하시고 특히 중요한 타임라인에 걸려있는 시스템이 있을 때는 심각한 고려를 해줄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현 시점에서 윈도우 7 노트북이나 PC를 사는 사람은 내년 아까 2015년 1월에 중단이 되어 있다고 했는데 1년 일반 지원의 경우에 2년이 채 안 되는 기간에 밖에 이용 못하고 지원이 중단되는 이런 상황이 올 것 같은데요.
자동차 같은 경우에 단종 이후에 뭐 몇 년까지 이런 식으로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시점에서 2년이 짧다고 보는 게 더 적합하지 않나요?
대부분 다 윈도우즈 쓰시는 분, 그러니까 기업이라든가 그런 분들이 오피스도 같이 쓰기 위해서 OS를 업데이트한다든가 같이 샀어요, 패키지로. 근데 그런 식으로 따졌을 때 사용할 수 있는 기간이 2년밖에 되지 않는다 그러면은 큰 문제가 되지 않을까요?
네, 거기에 대해서는 저희가 윈도우즈 팀과 추후에 상세한 정보를 파악을 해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아까 자동차에 비유를 하셨잖아요. 이게 자동차라는 것이 지금 뭐 아시는 것처럼 IT 업계 전체가 어마어마한 변혁의 소용돌이 안에 있고, 기존의 PC의 소프트웨어를 설치해서 PC의 기능을 활용하는 환경이 기본이었다면 요즘은 거대한 흐름이 클라우드를 통해서 서비스를 지원받는 방식으로 가고 있고, 마이크로소프트도 그런 환경 변화에 적응하는 과정이라고 봐야 될 것이고요. 그런 관점에서 보면 도로 체계가 전반적으로 변화되는 과정에서 그 위에 굴러가는 자동차가 변화되는 교통 환경에 맞추어지기 위해서 기존의 지원을 어디까지 해야 될 것인가는 일정 부분 논란의 여지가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